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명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방구석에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메이징 메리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7살짜리 천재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그런 부모라면 반드시 꼭 봐야 할 영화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변가 작은 한 마을에 삼촌 프랭크와 그의 조카 7살짜리 메리라고 하는 소녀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촌 프랭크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배우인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 에반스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려한 슈트를 벗고 그의 일상 연기를 볼 수 있는 것만으로 사실 이 영화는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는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랭크와 그의 조카 메리는 첫 등장부터 굉장히 흥미롭고 사랑스럽습니다. 이제 삼촌이 메리를 학교에 보내는 장면으로 영화가 시작이 되는데, 메리는 학교에 가기를 굉장히 싫어하죠. 자기는 홈스쿨링 공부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랭크는 메리를 꼭 학교에 보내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메리가 좀 더 평범할지라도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기 때문인 것이죠. 결국 메리는 학교에 가게 됩니다. 과연 메리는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1 더하기 1부터 가르치는 학교 수업이 메리에게 만족스러울 리가 없죠. 메리는 그런 수업 시간을 매우 지루해하고 결국 불만을 선생님에게 표출합니다. 그 외에도 메리가 학교에서 몇 가지 사고를 치게 되면서 결국은 학교 교장도 메리가 수학 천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교장은 삼촌을 불러서 면담을 신청하게 되고 메리를 좀 더 좋은 학교에 갈 것을 제안을 하죠. 그때 프랭크가 교장 선생님에게 했던 이야기가 저한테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그때 뭐라 그러냐면 덜 똑똑하지만 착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교장 선생님은 굉장히 황당해하죠. 사실은 프랭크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메리의 엄마인 프랭크의 여동생 역시도 수학 천재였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업적을 낼 만한 그런 수학 천재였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녀의 인생의 끝은 매우 비극적으로 삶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프랭크는 메리만큼은 그 엄마의 길을 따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이죠. 메리가 덜 똑똑하더라도 행복하게 자라기를 원하는 것은 프랭크의 진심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의 여동생의 부탁이기도 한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명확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프랭크도 혼자 있을 때에는 굉장히 큰 고뇌에 빠집니다. 혹시나 내가 메리의 인생을 망치게 하는 건 아닐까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런 놀라운 재능과 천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아이를 이렇게 평범하게 키우는 것이 과연 옳을까? 프랭크는 계속해서 혼란을 느끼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화라고 하는 특성상 만약에 주인공이 계속 혼자 고민만 하고 있고 내적으로 갈등만 하고 있으면 영화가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영화는 중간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메리의 할머니가 등장을 합니다. 이 할머니는 수학 천재였던 딸을 매우 엄격하게 키웠던 그런 엄마였죠. 그래서 딸이 수학에만 몰입할 수 있도록 연애도 못하게 하고 자유롭게 놀러가지도 못하게 하고 오직 방구석에서 계속 수학 문제만 연구하도록 굉장히 엄하게 키웠던 그런 부모였죠. 그런데 그 할머니가 다시 나타나서 이 메리를 자신이 키우겠다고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랭크와 할머니의 갈등은 더 심해지게 되죠. 프랭크와 할머니의 가치관은 명백하게 대립을 이루죠. 프랭크는 메리가 평범하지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이 수학 천재 소녀가 이렇게 평범한 마을에 사는 것을 굉장히 못마땅하죠. 얼른 도시로 나가서 최고의 학교에서 교육을 받기를 원합니다. 프랭크와 할머니의 의견 충돌은 도저히 합의를 보지 못하고 결국은 법원 소송까지 가게 됩니다. 과연 누가 옳을까요? 프랭크가 옳을까요? 할머니가 옳을까요? 영화를 보다 보면 프랭크에게 좀 더 감정이입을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워낙 배우가 매력적이기도 하고 또 캡틴 아메리카니까 왠지 그의 이야기가 더 설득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할머니의 이야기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겠죠. 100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천재 아이를 그냥 평범한 마을에서 평범한 교육을 시킨다는 것은 어쩌면 굉장히 부모로서 직무유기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할머니의 입장이 조금 고집스러운 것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완전히 틀렸다고는 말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다 보면 프랭크의 입장에 설득될 때가 있고, 그리고 반대로 할머니의 입장에 또 설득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화는 마지막까지 팽팽하게 긴장감을 유지하다가 어떠한 결말에 이르는데, 그것은 제가 말해드릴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직접 영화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 영화의 결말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너무 적절한 결말이고 너무나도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명장면이 굉장히 많은데 한 두 가지 장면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장면은 뭐냐면 메리가 수학에 열중하고 있을 때 이제 삼촌이 산책하러 나가자고 이야기를 하죠. 메리는 독특하게도 뛰어노는 것보다 수학 문제 푸는 걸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프랭크가 억지로 그녀를 데리고 나가서 공원을 산책하죠. 그때 석양 노을을 배경으로 프랭크와 메리가 함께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 두 번째 명장면은 뭐냐면 메리가 그토록 밝았던 그 메리가 중간쯤에 굉장히 큰 혼란과 절망에 빠진 장면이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메리의 친부였던 남자가 법원에서 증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자기를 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렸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메리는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 자기를 낳았던 아빠가 어떻게 나를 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릴 수도 있냐고 메리는 그 상황에서 굉장히 슬퍼하고 어떤 존재적인 근본이 흔들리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때 프랭크는 메리에게 어떤 상투적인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아니라 느닷없이 어디론가 데려갑니다. 그곳이 어디냐면 이제 산부인과로 데려갑니다. 메리는 이해할 수가 없죠. 여기를 왜 데려왔느냐고. 한참 시간이 지나서 저쪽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는 소식이 들리고 온 가족이 그 아이를 환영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자 프랭크가 그때 메리를 깨워서 저 모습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기뻐하는 모습을 보라고. 그리고 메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족들도 너의 탄생을 저렇게 기뻐했다고 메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비로소 메리는 그 혼란스러운 감정들을 가라앉히게 됩니다. 자신도 태어날 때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비로소 어떤 존재적인 안정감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프랭크는 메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존재였습니다. 어쨌든 그 사건을 계기로 메리는 더 이상 우울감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굉장히 현명한 프랭크의 교육 방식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영화는 교육에 대해서, 특히 자녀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프랭크와 할머니의 어떤 가치관의 충돌을 보면서 우리의 자녀를 어떻게 교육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감히 이 영화는 모든 부모들이 반드시 봐야 할 영화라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화에 대해서 한 가지를 더 어필하면 이 영화는 굉장히 대사가 좋고 위트가 넘치고 유머가 많습니다. 그래서 프랭크와 메리가 주고받는 그 대화를 보면 굉장히 위트가 있고 유머가 있어서 그래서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웃음 짓게 만듭니다. 네, 오늘은 7살짜리 천재 소녀의 이야기를 다룬 어메이징 메리라고 하는 영화를 살펴봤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